그죠? 아, 참나. 아무것도 안 끼고 인내심하고 요것도 힐 거였는데. 자, 보시면요. 잠깐만. 아, 꿈으로 끌어당기면은 걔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까? 이따가. 알겠습니다. 이따 요 전기톱만 좀 해보다가 해볼게요. 미션 보겠습니다. 하나 체크 됐는지. 이거 봐, 이거 봐. 하나 됐잖아. 이거 두 번만 더 때리면 이거, 아, 25,000원이구나. 어쨌든. 아, 좋다고? 알겠습니다. 자, 이 두 번만 전기톱으로 더, 좀 좁혀면, 예. 아, 참, 애들 좀 봐주지, 좀. 아, 자식들 말이야. 연습 좀 해야겠네. 가다가 닿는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 버튼을 놔야 되네, 중간에. 직진을 하다가 놔야 전기톱으로 썰어버리네. 아, 어렵네. 자, 빨리 준비해라, 이 자식들아. 이 옷을 산 거 보니까 애들이 조금 짬이 되는 애들 같은데, 나는 이거 난닝구 하나 걸치고 등에 털도 안 밀고 이러고 하는데, 아이, 나쁜 사람들. 오늘 전기톱 3대 맞출 때까지 합니다, 오늘. 아이, 참. 해봐. 난 형은 난닝구 하나 걸치고 하는데 니들은 뭐 이렇게 옷이 화려하냐. 아이, 참. 자식들. 저 잠깐 저 집사람한테 혼나고 왔습니다. 아이. 야, 나 이거 가정에 충실하고 있는데 두 개나 돌렸다고? 벌을 받아야겠구만. 어? 그렇다면 뭐 대화를 해야지 뭐. 어? 일로 와. 일로 와. 형이 지금 방심했다고 말이야. 그렇게, 응? 일로 와. 어, 뭐하냐, 자식아. 뭐하냐, 방심하고, 자식아. 응? 대기 타고 있는 거야, 거기서? 형 놀리려고? 아, 오다 마네, 또, 이 자식. 아이고, 이 자식아. 어? 이 자식아, 형 가정에 충실하고 있는데, 어? 그렇게, 그럼 어떡하냐? 돌리고 있네, 여기서. 후레쉬 조용히 해라, 이 자식, 후레쉬. 좀 확 썰어버리기 전에. 어?
아유, 짜식 말이야. 응? 아, 전기톱 한번 썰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 그새 무슨 두 개나 돌려, 두 개나. 혼날라고, 응? 점수는 따야 되지 않칸? 두 명. 아유, 구했네, 구했네. 구했으면 저기다 그대로 걸어줘야죠, 또. 응? 안녕히 주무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한번 걸고요. 발전기 때려 부시고. 또 구했어. 아, 자식들. 빠르구만. 어? 아이, 장난하고 있어. 혼날라고. 응? 장난하냐? 아이, 참나. 아이, 참. 일로와. 아, 톱으로 때려야 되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미치겠네, 이거. 아. 응? 톱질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망치질을 하고 있으니, 이거. 아이. 아이. <laughs> 이런. 올라갔겠지? 예. 떨어졌겠지? 뻔하다, 임마, 너무. 너무 뻔하잖아요, 아줌마. 자식이. 이리와. 이번에 걸리면 끝인가? 야, 내가 한 5분은 자리 비우고 하는데도 이렇게 못하면 어떡하냐, 니들은. 에이구, 참. 한 명 걸었고요. 자, 드라이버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하이, 운전면허가, 응? 하나 갖고. 아, 어려워. 응? 저 있었는데, 아이씨. 저 있네? 알았어.
여기 있죠? 응? 기다리고 있네? 일단 잡아야겠다, 얘는. 에이. 반갑습니다. 아, 지금 오늘 전기톱 3개 미션 하고 있는데, 아, 어렵네. 전기톱 3번 맞추기 왜 이렇게 어려워? 어? 넌 아니야. 너랑 안 놀아, 임마. 그럴 줄 알았어, 내. 도망만 가네? 아, 재미없게. 뭐하니, 자식아, 뭐하니? 뭐하는 거야? 생물 가격은 브리딩하는 저 시즌이나 수량에 따라서 계속 바뀌어요. 수량이 많이 없으면은 이제 좀 가격이 올라가고, 번식이 좀 많이 되면 내려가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로와, 장난질하던 새끼 일로와. 이놈의 새끼 이거. 응? 오, 오. 좋아! 두 번! 한 번 남았어. 아이, 톱질 이게 컨트롤 하는 방법이 있네, 이거. 아이, 톱질. 재밌구만, 톱질. 아이고, 요거. 어렵긴 하지만요, 이거. 재밌네. 야, 이거, 응? 바로 가야죠. 자식들. 여기 있네. 요. 와, 세 번. 클리어. 이야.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알았어. 너 흑누나 일로 와, 너 흑누나. 너는 이제 건너가고. 흑누나를 잡아야 돼, 흑누나를. 이, 노력하니까 좋아지는, 어? 얼마나 좋습니까? 노력하니까. 사람이 발전한 모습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 있었는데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너 일로 와, 너. 아이.
아유, 그냥, 일단 미션은 클리어 했으니까, 일단 걸고 보겠습니다. 아이, 자식. 응? 요거. 장난치고 있어, 오빠하고 또. 아이, 참네. 응? 아유, 재밌네. 응? 이렇게 하는 거였어. 미션 클리어. 방지턱 3번. 우리 흑누나를 조심해야 돼, 흑누나. 죽었다, 죽었다. 자, 드라이버 갑니다, 드라이버. 에잇. 현우님? 야, 한 대 맞아줘라, 한 대만. 야, 아깝다. 깼어, 깼어. 와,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됩니다, 이게. 아유. 아, 오늘 이제 새로 들어온 애들이에요. 번식해가지고. 아, 깼다, 깼다. 야. 야, 3번. 점수 많이 땄다, 이번에. 봅시다. 점수 한번. 야, 3만, 응? 550, 야, 야, 야. 과자? 저 하남시로 와, 과자 줄게. <laughs> 이 친구 좀 억울하겠네. 랭크도 높은 친구인데, 이거, 아이고. 2등 했네. 아우, 이 친구는 흑누나 아까. 흑누나가 아주 그냥, 아, 장비빨이 아주 그냥.